함수의 그래프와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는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우리는요, 앞선 예제에서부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들을 연습해 왔었는데요. 일단 우리는 증가와 감소를 표로 나타낸 이 증감표만 있으면 함수의 그래프를 어렵지 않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증감표는요, 첫 번째에다가는 x값을, 두 번째는요, 도함수를, 세 번째는요, 에프엑스라는 함수값을 기재합니다. 그래서 도함수를 영 만드는 x값들 일과 삼을 이렇게 x 위치 써주시고 나머지는 점점점 이렇게 표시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도함수의 부호를 체크해 주시고 도함수의 부호를 통해서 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화살표를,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화살표를 써주시는 거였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그래프의 모양을 보시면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x가 일일 때 극대이고요. 극대값은요, 에프 일의 값인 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x가 삼일 때는요, 아래로 최대로 내려갔다가 다시금 위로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x는 삼에서 극소가 되겠고요. 극소값은 그때 함수값인 에프 삼 값, 일 값이다 라고 해서 그래프가 지금 주어진 것처럼 x는 일에서 오라는 함수값을 갖고 극대를 보이고 있고요. x는 삼에서 극소이면서 일이라는 함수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요, 보이는 오른쪽과 같이 그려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요, 한번 증감표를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함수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일단 도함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도함수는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인수분해하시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경계값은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리고 삼분의 일일 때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땡땡땡으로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일에서 도함수는요, 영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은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그래프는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될 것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일 사이는요, 영 같은 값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x자리에 영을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첫 번째는 음수가 나올 거고 두 번째는 양수가 나와서 곱하면 음수가 되겠네요. 그럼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화살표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삼분의 일보다 큰 값은요, 예를 들어 일 같은 거 생각해 보시고 여기다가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둘 다 양수가 되면서 곱한 값도 양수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겠죠. 그럼 보시는 그림처럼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극대가 되겠고요.
그때 함수값은요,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요 주어진 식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요, 이라는 극대값을 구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극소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극소값은요, 에프 삼분의 일의 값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관계식 에프엑스에다가요, x자리에 삼분의 일을 넣어주시면 이십칠분의 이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요, x축과 y축 좌표 평면 위에다가 옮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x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으로는요, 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극소값은요, x값이 삼분의 일일 때 이십칠분의 이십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준다고 하면요, 올라갔다가 여기서 극대를 갖고 다시금 내려오다가 여기서 극소를 갖고 올라가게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뭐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여기 y절편 정도까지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절편 x자리 영 넣어주시면 되니까요. 여기 붙어있는 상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좌표는 뭐 일이다. 요 정도까지 그려주시고 여기다가 y는 에프엑스다 식 써주시면 이게 바로 주어진 삼차 함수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문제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제는요, 음의 계수를 가지는 사차 함수입니다. 일단 도함수부터 구해보도록 하죠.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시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인데요. 얘는 조립제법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놓으시고 x자리에 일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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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되고요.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여기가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요. 마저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중근을 가지는 형태이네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x 플러스 이입니다. 자, 여러분 이전에 배웠었지만 음수 사차 함수의 전형적인 개형은 이렇게 M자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런 M자 모양을 갖기 위해서는요, 도함수를 영 만드는 값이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돼요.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요, 지금 중근이 나왔습니다. 일단 보시면 해가 어떻게 나왔냐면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 하나가 나오고 일이요, 중근입니다. 그럼 중근을 어떻게 체크해야 되냐면 지금 가장 작은 알파 값으로 마이너스 이가 나온 거고요. 베타랑 감마 쪽이 일이 나온 거죠. 얘가 중근으로 지금 일이 나온 상황이에요. 그러면 극대는 그대로 가지는데 극소를 가지려고 하다가 못 갖고 다시금 내려가는 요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제대로 나온 하나의 실근 알파, 즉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중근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여기 베타랑 감마가 합해졌기 때문에 여기 지점에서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한번 평평해진 다음에 다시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평해지는 요 지점, 요 점이 바로 중근인 베타이자 감마가 같아진 x값으로는 일이 되는 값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처음엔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프를 계속적으로 그리다 보면 어떤 느낌인지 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증감표를 가지고도 이런 개형이 진짜로 나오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계가 되는 x값이요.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 일에서 지금 중근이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얘가 중근이라는 특이점을 갖고 있고요. 자, 이때 도함수는 영이 되는 거고 일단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값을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삼 생각해볼 수 있겠죠. 따라서 주어진 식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을 건데요. 일단 마이너스 사 음수고 제곱하는 건 무조건 양수니까요. 여기다가만 x자리에 마이너스 삼 넣어서 부호 체크해 주시면 마이너스입니다. 최종적인 부호는 플러스겠죠? 위로 올라갈 거예요. 마이랑 일 사이는요. 간단한 값 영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플러스는 고정이고요. 여기다가만 영을 넣어주시면 플러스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마이너스라 내려가겠죠. 그 다음에 일보다 큰 값은요. 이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x자리에 이를 넣어주시면 동일하니까요. 동일하게 마이너스입니다. 내려가겠죠. 자, 그러면 얘는요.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가는데 내려가다가 영 찍고 다시 내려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극대만 존재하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 옆에는요. 극소도 극대도 아닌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극대일 때 극대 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이니까요. 이 주어진 함수식에다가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시면 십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값은요. 극대도 극소도 아니지만 에프 일의 값을 구해주시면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겠네요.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올라갔다가 내려와요. 내려오다가 일단 영이 한번 돼야 되기 때문에 한번 평평해집니다. 그쵸? 원래는 여기서 올라가는 게 나왔으면 다시 치고 올라갈 텐데 올라가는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라고 하는 명령 때문에 얘는 다시 내려가게 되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여준 것처럼 요런 그래프가 나올 것이다 예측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증감표를 토대로 일단 그래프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마이너스 이일 때 십이라는 극대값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일일 때 마이너스 십오라는 점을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y절편까지 체크해 주시면 상수값은 마이너스 십이니까요. 영, 마이너스 십이 요 점도 지나가게 되겠죠. 그럼 그래프를 그린다고 했을 때 일단 마이너스 이, 십이까지는요. 그래프가 올라가는 개형을 보여줄 겁니다. 따라서 그래프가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요. 요 점을 지나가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야 하고요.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일, 마이너스 십오까지 내려갑니다. 그때 y절편을 지나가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요. 여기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이 한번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이 한번 된다는 것은 약간 평평하게 그려진다는 뜻이에요. 그쵸? 뭔가 살짝 주춤하는 구간이 생긴다는 거죠. 그랬다가 만약에 여기가 위로 올라가라는 명령이었으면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극소값을 가질 텐데요. 위로 올라가라고 하지 않고 내려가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금 부드럽게 내려가 주는 요런 곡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 선은 그려주시면 안 되겠죠. 어, 그래프가 좀 많이 매끄럽진 않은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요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까 예측했던 모양과 굉장히 흡사하게 나왔죠. 그래서 하나의 실근을 가졌고 중근을 가진 부분에서는 아래쪽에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금 내려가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건요, 계속적으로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증감표를 통해서 혹은 꼭 증감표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중근이 나왔을 때 어떻게 그려지는지, 허근이 나왔을 때 어떻게 그려지는지 다양한 경우들을 조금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해 보시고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